이, 삼, 오.
이, 삼, 뭐 이렇게 가잖아. 아빠는 좀 큰 걸 원해. 이거를 만드는 생성기가 있어. 오일러라는 사람이 소수를 만드는 다항식을 발견했어. 에프엔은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사십일이라는 걸 발견하고 여기 n에다가 영부터 일, 이 따다다 넣으면 소수가 계속 만들어진대. 영부터 넣어볼까? 에프영은 뭐지? 사십일이지. 사십일 소수 맞아?
네.
맞아. 여기서 재밌는 거는 특정 숫자 이상이 되면 소수가 더 안 만들어져. 그 숫자가 뭐냐면 사십이야.
사십까지만 돼요?
에프 사십부터 안 돼.
사십 안 돼요?
어, 사십을 넣어볼게. 에프 사십을 넣었을 때는 사십일 곱하기 사십일이라는 소수가 아닌 수가 나왔고,
사십일로는 안 돼요?
사십일 해볼까? 사십일의 제곱 더하기 사십일 더하기 사십일이잖아, 그지? 더하기 사십삼이네.
사십삼.
그러니까 뭐 곱하기 뭐로 나오잖아. 그럼 소수가 아닌 거잖아. 이 오일러의 소수 다항식에서 낼 수 있는 최대의 소수가 뭐냐면 F?
에프 삼십구.
그렇지. 에프 삼십구인 거야.